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남부교육지원청 감사팀에서 청렴도 향상을 위해 퀴즈로 알아보는 청탁금지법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청탁금지법을 알아보고 청렴한 조직문화 조성에 한 걸음 더 가까이 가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에디슨이 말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의 청렴보다 더 신성한 것은 없다. 과연 나는 청탁금지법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청탁금지법 퀴즈 풀어보러 가보실까요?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 관련 첫 번째 문제입니다. 유치원 원장, 교사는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초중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유치원도 청탁금지법 제이조 제일호 라목에 따라 각급 학교로서 공공기관에 포함됩니다. 따라서 유치원의 교직원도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입니다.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 관련 두 번째 문제입니다. 학교에 배치된 운동부 지도자는 법 적용 대상이 아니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학교 또는 법인과 직접 근로계약을 체결한 운동부 지도자의 경우 청탁금지법 제이조 제이호 다목에 따른 학교 또는 법인의 직원으로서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입니다. 따라서 학교 또는 법인 소속 운동부 지도자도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입니다. 청탁금지법 부정청탁금지 관련 첫 번째 문제입니다. 부정청탁을 하였으나 그에 따라 교직원 등이 직무를 수행하지 않은 경우에도 부정청탁을 한 자는 제재 대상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청탁금지법은 부정청탁을 한 내용의 실현 여부와 무관하게 부정청탁행위 그 자체를 금지 대상으로 하고 있으므로 부정청탁 내용이 실현되지 않은 경우에도 부정청탁을 한 자는 제재 대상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부정청탁을 한 자는 실현 여부와 상관없이 제재 대상입니다.
청탁금지법 부정청탁 금지 관련 두 번째 문제입니다. 직무를 수행하는 교직원 등이 처음 부정청탁을 받은 경우 소속 기관의 장에게 신고해야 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교직원 등이 처음으로 부정청탁을 받고 거절하는 의사를 명확히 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청탁을 다시 받은 경우에는 소속 기관의 장에게 신고해야 합니다. 따라서 교직원 등이 처음으로 부정청탁을 받은 경우에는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청탁금지법 금품 등 수수금지 관련 첫 번째 문제입니다. 학생이 스승의 날에 작년 담임 선생님에게 감사의 의미로 삼만 원이 넘지 않는 선물을 드려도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작년 담임 선생님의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직무 관련성이 인정되지 않아 선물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성적이나 수행평가 등과 관련성이 있다면 학생으로부터 선물을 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학생이 작년 담임교사에게는 직무 관련성이 없다면 선물을 줄 수 있습니다. 청탁금지법 금품 등 수수금지 관련 두 번째 문제입니다. 학부모회 또는 학교운영위원회의 학부모위원이 교장선생님 자녀의 결혼식에 오만 원 이하의 축의금을 줄 수 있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학생들의 성적, 수행평가, 진학 관련 추천 등 학교 생활 전반을 관장하는 교장과 학부모회 또는 학교 운영위원회 학부모위원 간에는 밀접한 직무 관련성이 인정되므로 기준 내에 금품이라도 허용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학부모회 또는 학교 운영위원회 학부모위원은 교장 선생님에게 축의금을 줄 수 없습니다. 청탁금지법 금품 등 수수금지 관련 세 번째 문제입니다. 직무 관련자로부터 사교 의뢰 목적의 선물을 수수하였는데 선물가액이 팔만 원인 경우 가액 기준을 초과한 삼만 원만 반환하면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가액 기준을 초과하는 선물을 수수한 경우 전액이 금지된 금품 등에 해당하므로 선물 전액을 반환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가액 기준을 초과한 선물을 받은 경우에는 선물 전체를 반환하여야 합니다. 어떠셨나요? 청탁금지법이 생각보다 어려우셨나요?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서울특별시 남부교육지원청에서 지속적으로 제공하는 청탁금지법 운영 매뉴얼, 사례 등을 통해 청탁금지법을 배우고 실천해보세요. 소통하고 공감하는 청렴을 통해 다 함께 행복한 남부교육을 만들어가요.